간호사분들의 경우 실내에서 근무하지만 환자들의 케어를 위해 생각보다 오랜 시간 움직이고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이 시원하고 편해서 대체로 슬리퍼를 많이 신는데 가만히 앉아 있을 때와는 다르게 자주 일어나서 움직이게 될 경우 고려해봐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발 관절이 잘 움직일 수 있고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으세요. 같은 공간에서 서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발의 아치가 무너져 내려오게 되면서 발의 근육과 근막이 뻣뻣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발의 아치란 내측, 외측의 종아치와 발 앞쪽 부채꼴 모양의 횡아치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아치들이 몸의 무게를 오랫동안 받게 되면 전체적으로 바닥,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펴지면 발볼의 너비, 즉 일반적으로 발에서 가장 넓은 부분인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 아래 부분의 관절 주변이 넓어지게 됩니다. 이때 넓어진 발이 신발 앞쪽 부분과 부딪히면서 압박을 많이 받아 발의 피로도가 높아질 뿐만 아니라 아치 통증이 생기기도 쉬워집니다. 이럴 때는 발관절을 잘 움직일 수 있게 해주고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어야 발 근육과 하지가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는데 도움이 되고 발에서 느끼는 열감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발아치가 뻣뻣해지고 근막의 유연성이 줄어드는 것은 오래 서 있게 되면 누구에게나 발생합니다. 따라서 업무 형태가 오래 서 있거나 계속 움직여야 하는 분이라면 아치 서포트가 되는 인솔이나 신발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발 아치가 정상인지 평발형인지 높은 아치인지를 확인한 후 그에 맞는 인솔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나의 발아치 타입이 뭔지 간단히 검사하는 방법은 신문지를 놓고 발에 물을 가볍게 묻힌 후 신문지에 올라서서 본인의 발바닥 모양이 찍힌 신문을 점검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발이 전체 다 지면에 붙어 있으면 평발, 중간 오목한 부분이 적당히 들어가 있으면 정상, 중간에 닿는 공간이 별로 없으면 아치가 높은 오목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의 압박감이 높아지면서 통증도 높아지는 경우에는 이를 피할 수 있는 쿠션감이 있고 탄성이 좋은 인솔을 신발 안에 넣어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발과 발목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신발을 신으세요. 편한 신발, 즉 단순히 공간이 넓은 신발이 아니라 내 발볼에 맞고 midsole과 outsole의 기능이 내 발 아치를 잘 받쳐줘야 움직일 때 발 관절의 움직임을 잘 도와줄 수 있습니다. 특히 모션 컨트롤 기능이 있거나 발목의 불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는 신발을 신고 적절한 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실내에 오랜 시간 계시다 보면 발의 답답함을 덜기 위해서 슬리퍼를 신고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 슬리퍼는 통풍은 좋지만 움직일 때 발 관절을 잘 사용해서 걷는 데는 약간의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슬리퍼는 뒤꿈치 쪽을 잡아주는 기능이 없거나 있어도 가볍게 걸어주는 고리 정도가 많고 발아치 supporting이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슬리퍼를 구매할 때는 움직일 때를 대비하여 발 뒤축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발 아치 supporting을 할 수 있는 신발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슬리퍼 외에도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운동화를 신는 것이 좋은 자세와 움직임을 유지하는 데에는 더욱 좋은 방법이며, 슬리퍼라고 하더라도 발목과 발등이 잘 맞는 것이 발과 발목 관절을 잘 사용하면서 걷기에 도움이 됩니다. 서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발 근막이 늘어지고 얇아진 발의 지방 패드에서 발바닥 통증, 즉 족저근막염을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발바닥이 너무 퍼지지 않도록 아치 supporting이 되거나 뒤꿈치 힐의 압박감을 줄일 수 있도록 힐 쿠션이 충분한 신발을 권해드립니다. 나아가서 발이 많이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 5분 정도 앉아서 휴식을 취해줌으로써 발바닥의 피로도를 풀어주고 늘어진 근막이 다시 제 위치를 찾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